안녕하세요. 배경화면에 꾸미기 하는 거 설명드리려고 지금 녹화 버튼 눌렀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만든 거는요, 이모지예요. 실은 이모지고, 이모지 프로필에 오른쪽 상단에 설정 누르신 다음에 이모지라고 있어요. 이모지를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제가. 네. 그래서 누르면은 바로 공유도 되고 저장도 됩니다. 이 이모지를 어떻게 만드냐면, 이모지 만들기 눌러서 표정 선택하고 포즈를 또 선택하실 수 있고, 이렇게 너무 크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요 사람 모양 누르면 이렇게 작아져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회전도 시킬 수 있고 확대, 축소 가능합니다. 배경은 세 번째 배경, 네, 배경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입력으로 여기에서 이런 귀여운, 네, 텍스트들을 입력하실 수 있어요. 입력을 하신 다음에 이 이동을 두 손가락으로, 네, 축소시킬 수 있고 이렇게 이동시킬 수도 있고, 회전도요, 두 손가락으로 돌리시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엄지로 잘 돌아가요. 엄지. 그리고 내가 위치시키고 싶은 데다가 위치를 시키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마지막에 이게 스티커예요. 네, 그래서 이런 스티커를 또 이렇게 추가를 하시면 돼요. 크기 축소는 두 손가락으로 하는 거니까, 네, 두 손가락으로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네, 내가 넣고자 하는 다양한 이미지들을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장 누르게 하시면 이모지를 저장할 수 있고, 저장해서 바로 클릭해서 공유하실 수도 있고 채팅방으로, 그리고 또 그렇게 클릭하면 다운로드가 바로 되죠. 네, 예쁘죠? 드렸다시피 여기 요 사진 올릴 때는 오른쪽에 이모티콘, 그게 꾸미기 버튼이에요. 스티커나 그런 것들 꾸밀 수 있는 거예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